고데기 없이 웨이브 만드는 법입니다. 먼저 고무줄을 준비합니다. 이 고무줄은 탄탄하고 탄력이 좋은 것으로 굵기는 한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. 먼저 머리를 묶습니다. 한 번 묶고 두 번 묶고 세 번째에는 웨이브 넣을 만큼의 부분까지 잡아당깁니다. 그리고 웨이브를 넣고 싶은 부분은 이 나머지를 잡아서 잡은 고무줄에 반대로 끼워 넣습니다. 남은 머리도 또 고무줄에 끼워 놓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웨이브가 만들어집니다. 더 많은 웨이브를 하고 싶을 때는 머리를 좀 더 위쪽으로 묶습니다. 한 번 묶고 두 번 묶고 감아서 세 번째 때 웨이브 만들 부분에서 머리를 잡아 빼고 멈춥니다. 그리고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 남은 웨이브 넣을 부분을 이 고무줄 안에 또 반대로 끼워 넣습니다. 남은 머리도 또 이 고무줄을 잡고 끼워 넣습니다. 그러면 더 많은 부분이 웨이브가 생깁니다. 웨이브를 더 진하게, 더 많이 만들고 싶을 때는 시간을 더 길게 하면 됩니다. 한 두 시간 정도면 만들어지지만 대부분 잠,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묶고 주무시면 다음날 아침에 웨이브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